왜 이래?
못됐어.
건방지게?
집에 갑시다.
내 걸 먹어?
어.
<laughs>
뭐 잘못됐나? 누가 와서 점프했는데 뭐 잘못됐나? 재밌니? 우리 지금 목숨, 야, 우리 목숨을 걸고 싸우고 있는.
야, 우리 진짜. 야, 우리 진짜 이제 제대로 하자. 어? 우리 제대로 하자, 어때?
빨갱이.
야야야야!
제대로 해, 제대로, 제대로.
야, 이씨!
또 빨갱이, 또 빨갱이.
야야야야야야!
오.
봤다. 이성 차렸다, 나야. 어?
알았어, 봤어, 나도 봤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아,
하나.
오케이.
알았어. 아, 파란 거 있어야
한쪽으로, 한쪽으로, 오케이.
그쪽에, 그쪽.
뭐야? 뭐야?
박치기 해버렸어, 오빠.
조심, 파란색 조심. 에헤이.
아이, 그런 게 어딨어? 씨. 아, 쏘고 있는데 그 옆에 때리는 게 어딨어?
오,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아, 형이 참. 왜 죽었어, 또?
아씨, 억울해. 아, 억울해. 아, 억울해.
그만 말이지.
아이씨.
왜 죽었어? 왜 죽었어?
빨갱이, 빨갱이, 빨갱이. 먹어버려.
아, 빨갱이가 없어서 죽었어.
왜 죽었어? 왜 죽었어?
빨갱이가 없어.
불 맞아서 죽었는데.
아, 진짜? 아, 불만했어?
나 저 오빠 캐릭터인 줄 알았어. 맞는 동시에. 아!
아휴.
휴식 시간을 가질까요?
아니, 너 해.
담배 타임까지.
기계처럼 돌리는 거예요. 여기 기계처럼, 여기 리니지 공장이라고 생각하면 돼.
작업장.
마리수 역전됐어요? 오케이, 먹어요.
파랭.
오케이, 바래.
먹고 줄게.
그게 독약이었다면. 왼쪽만 해결해. 저 빨간 놈이 굴러 내려오면 일망타진. 오! 야, 씨! 야! 야! 이거 저거 하면 네가 이게 원래 무적이 있잖아!
너, 나 여기 거리 이 느낌이었어.
아, 씨!
잠깐만. 상상을 초월하게 열받아. 그러니까 얘네가 진짜 보고 움직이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야.
약 올라. 그러니까 너무 약이 올라. 아.
이 타이밍에 저건 말이 안 되지 않나 막 이런 느낌?
이 몹을 온라인으로 보고 이 개발사에서 직접 조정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아, 진짜 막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어, 진짜.
아, 그냥
나왔다!
이거 이 판에만 나오더라고. 이 판부터 이런 게.
아씨.
보너스!
아씨.
안 돼, 오지 마!
아씨. 아씨.
아, 짝.
아.
아, 게임 또.
뻥이요.
아이씨, 이건 아니지. 아이.
조심하세요. 위험합니다.
야, 너 밑에 있는데 벌어주고 오지 마.
아니, 나도 갈고 아, 씨.
위험해!
형, 그 위험할 때 얘기해줘요. 죽을 것 같으면 얘기해주지 말고.
미래가 한 0.3초 미래만 보여.
아! 파란 거 먹을래. 안 돼, 못 먹어.
안 돼! 먹고 먹어!
안 돼, 안 돼.
먹고 싶다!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무적 시간을 활용해서.
두 대, 두 대, 두 대, 두 대. 아, 씨!
됐어.
아.
잡았어.
아, 두꺼비랑 같이 죽었다.
아, 진짜.
그 어떤 게임보다 빡이 쳐. 야, 우리가 얘네 너무 막 얕보나?
Game over!
하나 더 잡았어. 이러면 두 개 잡았어.
오, 깔끔해.
이러면 두 개 잡았어. 이러면 하나 더 온다. 하나 더 온다.
깔끔해, 깔끔해.
어,
조심해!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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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보라스타치?
야, 씨! 아, 나. 아, 진정해. 보너스 할 거야. 나 보너스 할 거야. 나 보너스 할 거야. 보너스. 욕 깨우면 나 보너스. 깨우면 나 보너스. 보너스. 나 죽기 싫어. 죽기 싫어. 아, 죽기 싫어. 죽기 싫어. 나 보너스 하고 죽을래. 안 돼. 아, 형이 먼저 죽었어. 형 죽지 마. 화력이 약해. 화력이 약해. 어, 오지 마, 이씨.
또 죽!
아, 그런 게 어딨어요!
아, 나 왜 형부터 시작이야? 10만 다 됐는데, 이씨. 이 10만 다 됐는데.
끝! 어휴, 어떻게 했어?
너 하나님이 거기서 죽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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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이다.
끝!
오케이. 아, 아, 씨.
아니, 왜 숨도 안 주냐고. 아니, 형 죽어요. 어, 나도 죽어.
아, 이 게임 진짜. 죽어, 죽어, 죽어!
아, 죽어.
아,
나 엄마랑 형
울지마! 운다고 죽은 놈이 살아 돌아와!
아, 열받아.
가망이 없어 보이는데.
오빠 이상해졌는데?
퇴행 행동.
퇴행행동.
진짜 와, 간만에 열이 너무 많이 난다.
여기가 아파.
두 사이클만 빡치자고. 세 사이클 때는 깰 것 같아.
성호를 믿어보자.
예, 믿어보세요. 푹 주무세요. 한참 자. 자, 억텐으로. 좋아, 좋아. 텐션을 억지로라도 올려야 돼. 그렇지.
누가 또 성희 오빠 매크로 켰는데?
그렇지 않아? 조심해!
<laughs> 가만히 있었는데.
바랑이, 바랑이.
하여튼 뭐 기분 좋아 보이니까 좋아 보이네요.
예, 예.
<laughs> 나까지 신이 나네.
<laughs> 자, 기분 좋게 하면 만사가 잘 되는 거야.
<laughs>
조심해요.
아, 고짜.
아, 깔끔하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진지하게 빨리 즐겨갑시다. 우리 설이가 기다리고 있어. Congratulations. 억텐맨이야.
아, 잘하고 있어.
바로 바로 욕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먹어둔 아이템이 몇 개 없기 때문에 그렇게 아쉬울 게 없어.
아.
멘탈 잡아야 돼, 멘탈 잡아야 돼. 빨간색.
형, 누가 형 지금 빤스 벗겼는데 뭐 본 사람이 없대.
설이 죽었구나.
와, 이번 판에 두 번 죽어버렸네.
괜찮아, 괜찮아. 멘탈 잡고. 어차피 첫 사이클에는 못 깨. 그러니까 40판까지 가서 경험치를 쌓는다고 생각해야 돼. 준이 형은 뭔가 신한 일 있는 것 같아. 준이 형이 웃으니까 나도 기분이 좋은걸? 연사 버튼 좀 만들어주시고.
이제 이 구간이 멘탈 나가는 구간이야. 조심해야 돼. 이 구간이야.
조심해! <laughs> 설아, 내가 조심하라고 이야기했잖니. 앞으로 주의해줘.
<laughs> 내가 뭘 잘못한 건데 지금.
아, 오케이.
자, 출혈량이 많아졌어. 좋아.
오케이.
하이파이브.
예.
네, 좋아.
안 말려? 안 말려?
<laughs> 안 말려.
위에서 내려오는 불 조심해, 설아.
아, 억지 텐션, 억지 하이파이브.
아.
억텐.
자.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유, 내 성애 때문에 산다.
아유. 남이 괴로워야 자기가 행복해지는 것 같아, 사람은.
아. 그러니까 인간, 난 성악설을 내가 주장하는 이유가 뭐냐면 남의 고통이 나에게 기쁨이 되잖아.
저도. 나의 행복. 난 죽었어.
저 어떡해요?
가만히 있으면 살 수 있어.
그거 있잖아, 이렇게 오는데 앵글이랑 얘 보면서 아 이거 도망갈 곳이 없잖아. <laughs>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는 죽을 수밖에 없잖아.
아, 웃겨.
난 죽었어.
자, 그러면 내가 이거 왕 깨고 31스테이지부터 패턴 파악만 좀 해봐. 내가 좀 보여줄게.
형 죽었어.
나.
야, 똑같은 데서 계속 죽어.
형 거기 좀 나오면 안 돼? 거기 좀.
야! 왜 맨날 나는 이 말도 안 되는 패턴에 죽는 거야? 승질나. 아, 저걸 왜 죽지, 저길? 진짜 스스로 이해가 안 된다. 와.
그래서 화가 나는 거야. 돌아본다! 돌아본다! 이 정도?
맛있겠다.
뭔지 알겠지? 되게 놀랐는데?
<laughs> 깜놀?
잠꼬대.
어찌됐건 우리 뭐 해야 돼 이제?
닌 것처럼.
형 우리 미션 해야 된대요.
미션.
몇이야?
마양?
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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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야.
마야 히. 어.
제기차기 이런 거구만.
진짜? <laughs> 그걸 어떻게 한 번에 맞춰?
아 진짜로?
사람 생각이 다 똑같은가 봐.
오늘의 간식 미션, 추억의 놀이, 제기차기.
중요해.
4명이 합쳐 총 30번을 차면 성공이다.
이렇게 많았어?
미션에 성공하면 간식비는 물론이고 특별 선물로 코인 5개가 추가로 지급된다.
코인과 간식 미션 도전하겠습니다.
누구부터 갈까요?
서희부터, 서희부터.
저부터요?
아, 서희부터, 서희부터.
갈게요.
오케이.
아, 설이부터.
돼, 돼.
네, 도전.
첫 방을 자신 있게, 첫 방을 자신 있게.
네.
있게.
설이 화이팅!
자신 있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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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신 있게! 세 개!
네 개, 네 개, 네 개야, 네 개야, 네 개야, 네 개야, 네 개야.
네 개! 네 개! 네 개! 세 개! 세 개! 이거 네 개!
좋아, 좋아. 알았어.
이게 네 개가 아니면
네 개, 오케이.
모든 걸 다 넣어줬어.
네 개면 나는 할 만큼 했다.
이거 우리나라 아니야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야 우리도 봤는데 왜 윤식이가 본게 되는 거야?
우리 말은 사람 말이 아니야?
뭐지, 왜? 뭐지?
오케이 오케이. 아 시비 한번 걸어보고 싶었어.
야, 성회고, 성회고.
아, 내가 이걸로, 내가 이걸로.
설이 네 개다.
나 제발 떨려 죽겠어 나 진짜.
하지 마, 오버하지 마.
아, 힘 빼지 마, 오빠.
오버하지 말라고.
아, 컨디션 올리는 거야.
제기 찰 때 힘내, 제기 찰 때.
오빠 수염 날았어요, 지금 자꾸 억지로 힘써가지고.
하나, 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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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셋.
세 개.
세 개.
알았어. 아, 나 몇 개 쳐야 돼?
세 개, 세 개.
7개면 많이 했네.
7개 좋아, 7개. 현민아, 여기서 이게 의리 게임인 거야.
연습, 연습, 연습,
네가 여기서 최대한 많이 마셔줘야 되는 거야.
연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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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 느낌만 보게.
좋아, 좋아. 신
느낌만 보게, 느낌만.
나 이거.
내렸다. 신 내렸다. 좋아.
하나, 둘.
아, 연습하지 말걸 좋았는데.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자.
바람. 씨.
오케이.
국제대회 같다, 국제대회.
아, 바람 쐬졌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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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내려, 잠깐 내려.
아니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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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인터미션, 인터미션. 자, 자, 갑니다.
하나, 둘, 11,
11, 12,
안 돼, 안 돼.
12, 13, 14, 15, 16, 17,
13, 14, 16, 17, 18, 19, 합쳐서 24개.
24개.
6개만.
6개만 차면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도전이야?
왜 이렇게 긴장된다. 야, 이거 긴장된다.
<laughs> 긴장된다.
이거 긴장된다.
긴장된다니까.
야, 연습 아무것도 아닌데.
어우,
나 연습할 때 6개 충분히 찼는데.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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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형이 좋다.
잘한다.
형이 좋다.
잘한다. 하이야, 하이야,
손은 왜 이렇게 말았어?
나 도전이야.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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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나 도전이야.
몇 개인데, 몇 개인데?
23개. 도전.
도전이야? 오케이.
약간 발바닥 느낌 났어 지금.
났어, 지금.
잘 잡았어, 잘 잡았어, 잘 잡았어. 한 번 더 잡을 수 있어.
잡기 한 번 남았어.
아니, 제기가 나한테 왔어. 제기가 나한테 왔어. 아, 미치겠네 이거.
바람, 바람, 바람.
야, 이거 나 잡을 게 없네.
더 이상 없어. 떨린다.
도전. 하나, 둘, 오지 마. 하나, 둘, 오지 마.
아, 진짜 말도 안 돼.
35개로 우리가
역시나 오늘도 협상에 나서는
잡기 한 번 날리고, 두 번
잡기도 한번
허준 외 3인.
잡기 없기, 두 번 잡기 없기.
날리고 35개로
하지만 분노와 당황, 민망함만 남긴 채 또다시 실패하고 말았다. 자존심이 상한 이들은 계속 재협상을 시도하는데.
15,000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간식 미션은 실패로 갈게요.
네. 아,
오케이,
아, 실패.
알겠습니다.
인정, 인정. 어차피 배불러.
됐어. 나 진짜 배고픈데.
생명이 하나야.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버려. 조심해야 돼. 설아, 조심해야 돼.
조심해, 너 빨갛게 빨갛게.
헷갈리지 마, 헷갈리지 마, 헷갈리지 마, 헷갈리지 마.
헷갈리지 마.
됐어.
됐어, 됐어. 막판 보스 나왔어, 나왔어.
나이스, 오지마, 오지마.
파란색 먹었어. Final stage. Final boss.
파이널이야?
깨버려요.
근데 목숨이 하나도 없네.
아니, 그냥 보는 거야.
깨버려요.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공주님 구한다, 공주님 구한다. 쟤네 입 열리겠다.
입 열리면 뭐가 나올까? 조심해, 저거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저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뭔데? 이게 뭔데? 이게 뭔데? 뭐야?
야, 저기 떨어지네.
아, 위에서 떨어져, 위에서 떨어져. 됐어.
그러네.
그렇지.
설할 수 있어.
아, 저 이빨로 들어가면 안 돼. 이빨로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이거 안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돼, 들어, 들어.
아, 그렇지.
그렇지.
설아, 침착해. 충분히 할 수 있어.
침착해,
지금
할 수 있어.
침착해.
충분히 할 수 있어.
자, 그거.
지금 너 풀템이야. 충분히 할 수 있어.
오른손은 계속 연타.
저거 호두처럼 생긴 거는 네가.
좋아. 50만 원에 코인 하나 살게.
아, 이걸 또 처음부터 해야 돼. 아.
돌진 조심.
오,
됐어, 됐어.
깼다. 마지막 판 왕이다, 왕이다.
됐어, 됐어.
나도 빨간색을 먹었다.
아, 두 칸 남았어.
나도 빨간색을 먹었다.
두 칸 남았어. 두 칸 남았어.
두 칸, 코인 두 개.
코인 두 개야. 집중해라.
집중, 조용히 하세요.
내가 왼쪽 볼게.
제가 오른쪽 봅니다.
이거 어차피 버블 쏜 다음에 올라가서 떨어지는 거야.
안 돼요, 그렇지.
아!
됐어. 그게 고슴도치고 저게 검은 게 불이야. 저게 그냥 저게 불이고, 그게 불이고.
불 조심, 불 조심.
아! 괜찮아, 괜찮아. 힘내, 힘내.
차려.
정신 차려! 전자오락이야 그냥.
우리가 이거 하나만 버티면 돼.
아, 저, 안 돼, 형.
야, 하지마, 하지마. 야, 정신 차려.
정신 차릴게요.
성희야, 정신 차려.
정신 차릴게요.
성희야, 정신 차려. 진짜야. 정신 차려.
진짜 정신
진짜
안 돼, 지금.
차릴게요.
이럴 때 끝내야 돼. 이럴 때 못 끝내면.
그래, 이거 와야 돼, 형.
이럴 때 끝내야 돼. 집중해야 돼.
아이, 하지 말라고.
형 진짜야, 형 진짜로. 그거 지금 그거 할 때가 아니야.
미안해.
하지 마, 하지 마. 김성희 하지 말라고. 정신 차려.
나 괜찮아, 나 괜찮아.
아, 김성희 하지 말라고.
안 돼, 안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김성희 하지 마. 진짜 집중해라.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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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와야 돼, 와야 돼.
집중해라.
집중.
자, 마지막 이은 거지 이게.
마지막이 이건 거야? 야, 준이 형 마지막이야? 준이 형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었어.
마지막, 준이 형. 야, 끝이야. 그지? 네, 끝.
집중하세요.
너 왜 내 쪽으로 와? 오지 마.
미안해요.
자기 자리 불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건 모르겠는데 오지 마.
몇 대 맞아야 되는 거야, 얘는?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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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맷집이. 아, 근데 뭐, 형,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진짜 진짜 집중해. 너 때문에 나까지 집중 안 돼.
정신 차려.
예, 이거 막 뻥치고 막 이러면 안 돼.
하지 마.
화는 나중에 내도 돼. 진짜. 화는 형 스스로, 그리고 형한테 화를 내가 낼 거니까 괜찮아. 걱정하지 마. 저, 거의 온 거 같은데.
뭐야? 얼마나 더 해야 되는 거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한 놈도 안 죽지? 그렇다, 그렇다, 그렇다. 안 돼! 아우! 아우, 형, 잠깐만, 정신 차려. 이거 묶어놔, 묶어.
아니, 하지 마! 김성희 하지 마! 진짜.
아, 세상에 어떤 사람이 이렇게 게임을 하지?
성희야 진짜 집중해. 진짜 우리 이번 판에 깨야 돼.
비 터졌다. 아, 내 비 터졌다. 아씨.
집중하고 있어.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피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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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아야, 비 온다, 비 온다.
할 수 있어.
아! 치면 안 돼. 아, 형 갔어. 아, 형 갔어. 형 갔어. 형 갔어. 아, 알아. 알아. 저 지금 아이씨.
이제 피나는 거야, 한 명?
막 목숨이야. 되게 많이 맞춰야 되네. 자, 이게 돈 많이.
거의 다 끝났어, 거의 다 끝났어.
준이야!
성우야! 아 진짜 나 집중해서 깼을 것 같아. 이걸 계속 밀고 막 이러니까 내가 막 안 되잖아.
미안합니다.
근데 네가 계속 밀고 보니까
막 와, 나한테 와서 막 이렇게
그러면 형 어쨌든 끝판 패턴은 형이 느낌이 왔잖아. 그러니까 끝판은 무조건 형이에요. 우리가 버스가 탄다고 뭐 어쩌고 할 때도 끝판 형이 가고, 그리고 이제 성형 옆방 가서 커피 한 잔 마시고. <laughs> 정신 차렸어. 됐어요, 형? 왔어? 땀까지 흘려. 몰입이 여기까지 왔어. 집중해, 집중해. 괜찮아. 알았어. 그렇지.
자, 한 놈이 내려오면 나의 희생양이 될 거야. 이렇게
올리고요.
무적 시간 활용해서 잡을 거야. 요렇게 말이지.
텐션 올리지 마. 텐션 올리지 마.
차분하게.
초밥 먹어요, 초밥.
박수, 박수 누가 칩니까? 지금 박수를!
차분하게.
이 판 다들 깨봤습니다. 알았어요? 알았어요?
<laughs> 알았죠요.
알았죠, 형.
<laughs> 알았죠요.
알았죠, 형.
그럴 때 조교가 좀 창피해.
이거 뭐야?
아, 사망.
텐션 낮춰.
아니.
텐션 낮춰. 할 수 있어. 텐션 낮춰.
아니.
궁금해하지 마.
이설님 자기 캐릭터에 눈 안 뗍니다.
궁금해하지 마. 왜 죽었을까 궁금해하지 마. 못해서 죽은 거야.
점프 안 눌렀는데.
못해서 죽은 거야. 궁금해하지 마.
기계는 잘못 없습니다. 괜찮아요.
기계 정직해.
이설님한테 탓할 생각 없어요. 괜찮아요. 우리 못 봤어요.
진지하게.
됐어. 오케이.
바둑 방송하듯이.
그렇죠. 와, 밑으로 불 쏴요. 밑으로 불 쏴요. 자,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거기 또 쏜다. 또 쏜다. 그렇지.
여러분, 저 자랑하고 싶어서 아직 한 대도 안 죽었습니다.
네, 잘하네.
극단 소리 하지 맙니다.
나와.
극단 소리 하지 맙니다.
나와, 나와. 불어 나한테 쌌어. 노란색이 좋던데.
오빠 보너스 준이 오빠.
오케이. 집중.
이 다음 판쯤 이 다음 판쯤 되는 것 같아요.
이 다음 판, 이 다음 판.
제가
집중합니다. 다음 판 생각 왜 합니까? 이번 판을 아직 오지도 않은 내일을 왜 오늘 생각합니까?
미안합니다. 진짜 미안합니다. 이건 너무 미안합니다. 교체할 준비 됐으니까
나오세요!
자, 흥분하면 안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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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침착하게.
진짜 진짜. 됐어 됐어.
아이씨, 안 맞는 게 어디 있습니까?
정신 차려. 정신 차려. 가만히 있어. 나와.
내 정신이 입술 대고 쌌어.
자, 허준 안 웃깁니다. 웃지 않습니다. 웃지. 당신은 감정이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야, 웃지 않습니다.
아이씨.
아이씨. 아이씨.
정수리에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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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조심하세요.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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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기다려 기다려. 숨어 숨어.
그렇지.
올라와 숨어.
아, 제정신이 아니야.
진정 진정 진정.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제정신이
자, 여기까지 또 넘어가면 돼. 또 한 턴 넘어가면 돼.
그렇지.
쏘지 마 쏘지 마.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됐어. 자, 마지막 타 조심하고 나와주세요.
오케이, 좋아요. 아이고,
이 판은 아주 전문가야.
올라갔다가 뿌린 다음에 그렇지.
그쪽 오빠 쪽으로.
어? 아, 나 지금 왕을 너무 열심히 맞네. 미안합니다.
야, 씨. 기분 많이 나빠. 깼는데.
자, 극심한 피해를 입었지만 침착합시다.
자, 누구.
이설 교대하십시오. 교대하십시오, 빨리.
자, 자.
이러면 감금되었습니다. 셀프 감금이라 부르죠.
아, 그러네, 여기가.
서리가 해결해 줍니다. 자, 글로 올라가면 안 돼요.
올라와.
그렇지. 침착하게 한 마리씩.
어, 왜?
괜찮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아, good shot.
Good shot.
아이, 서리 good shot.
오, 야, 어우.
아, 내가 이번에 두 개 못했어.
근데 가끔 한국 시리즈 때 미치는 선수 하나씩 꼭 나오잖아요.
뒤조심. 아이고.
미치겠네. 미치겠네. 끝판 깰라면 한 마리 갖고 깨야지.
그렇지. 기적이 일어나지 말라고.
한 마리 갖고 깨는 거야, 원래 끝판은.
와, 여기서 진짜 끝판 깨면 이건 게임사에 영원히 남을 레전드 편이다.
근데 여지껏 경기말까지를 9년, 만 9년 했잖아. 그런 일은 안 일어나더라고.
안 일어나요.
그런 일은 안 일어나더라고.
안 일어나요.
안 일어나? 자, 자, 조용!
왕이다. 됐어. 됐어. 됐어.
끝내자. 어! 어, 깜짝이야. 씨.
어, 깜짝이야. 이씨. 왕이야.
야, 자기 자리에서 불꽃만 피하고 최대한 그쪽으로 붙으면 돼.
예. 이제 100원 더 남았어. 100원 더 남았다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100원 더 남았어. 100원 더 남았어요. 형, 안 이어도 돼.
아, 아파.
준이한테 맡겨도 돼. 준이한테 맡겨도 돼. 어. 형이 죽으면 준이 형한테 맡겨봐요. 그죠? 어, 왜 스크래치가 또 안 나지? 안 해! 됐어. 자, 됐어. 이제 우리 기다리면 돼. 기다리면 돼. 어. 됐어. 스크래치 났다! 스크래치 났어.
혹시 200원 더 남은 건 아니야?
아니야, 100원이야.
100원이야?
만약에 200원이 남았다 해도 우리가 하나 더 누른 거야, 그럼. 100원 남았어.
아니, 이으면 돼, 이으면 돼.
이으면 돼, 이으면 돼. 이을 수 있나?
자, 이으면은 왕이 처음부터잖아. 이어서, 그러니까 내가 했었어야 돼.
해봐, 빨리 이제 이어봐.
이거야?
어, 이어야지. 처음부터 형이 해봐, 그러면 형이 혼자 해봐봐.
아씨.
제가 했었어요.
그러네.
그래야 되네.
그리고 형이 이 레버를 받았어야 되네. 예를 들면 형이 이쪽 잘하니까. 혼자 하니까 난이도가 낮을 수도 있어요. 뭔지 알겠지?
오케이.
훨씬 더 공격적이야. 그죠? 아, 됐어. 아, 제발, 잘 가요.
벌써
스크린 나잖아, 스크린 나잖아. 혼자 하는 게 좀 나아. 오케이, 오케이. 두 대. 오, 왼쪽 떨어진다, 형. 야, 왼쪽 날아간다. 왼쪽. 안 돼, 형 위를 봐야 돼. 오, 씨, 제발.
이러지 말자.
죽어라. 그렇지. 아, 안 죽네. 흔들. 죽었다. 아, 튕겨나오네.
목숨.
흔들. 오른쪽으로 튕긴다.
아니, 왜 글로 튕겨? 안쪽만 해도.
불 조심.
물방울에 맞았어.
불 조심, 불 조심.
오케이, 하나 날아갔어.
잡았다. 잡았다.
야, 물. 아!
하나 있어.
목숨 하나. 10만 점이 넘었어.
있어. 아, 오케이.
10만 점이 넘었어.
오케이.
10만 점이 넘었습니다. 피가 2개, 출혈이 2개예요. 자, 물방울 튕겨나오지 않게. 자, 2대 더 맞추면 끝날 걸로 예상됩니다.
그렇지. 요것만 형, 진짜.
자, 지금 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방울.
기다려.
물방울. 지금 쏘세요. 한 대 남았습니다.
안 돼, 피해.
불 조심하세요.
피해.
한 대 남았습니다. 단 한 대 남았습니다.
와, 안 주워.
한 대나 두 대지, 그죠?
한 대 남았습니다.
한 대 아니면 두 대야? 한 대 아니면 두 대야?
한 대 아니면 두 대. 아마 한 대일 거예요. 아마 한 대 남았을 거예요.
왜 안 줘?
마지막 한 대.
와, 안 줘. 아.
마지막 한 대 괜찮습니다.
줄 거야, 줄 거야, 줄 거야. 줄 거야, 줄 거야. 줄 거야, 줄 거야. 왔다, 왔다.
됐다.
이거 나 터졌다, 터졌다.
쏘세요!
이 형 진짜 오는 거잖아. 이 형 진짜 오는 거잖아. 이 형 진짜 오는 거야. 와, 그 마지막 보너스 10만.
와, 10만 보너스 받은 거야?
와, 받아서 산 거야.
와.
불 조심.
물방울에 맞았어.
불 조심, 불 조심.
오케이, 하나 날아갔어.
잡았다.
야, 물.
잡았다. 하느님.
아!
하나 있어.
목숨 하나. 10만 점이 넘었어.
있어. 아, 오케이.
10만 점이 넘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박이다.
와.
야, 확실히 오락실 게임은 이게 사람 미치게 한다, 이게.
아, 죽겠다.
와.
아니, 우리 왜 맨날 이렇게 좀 아슬아슬하게 끝나, 맨날.
아, 놀란 가슴 진정이 안 된다.
아슬아슬하게 안 끝나고 좀 여유 있게 끝나면 안 돼요?
이런 게 아니, 그러니까 이러니까 사람들이 의심을 하는 거야.
아, 이렇게 끝나니까.
그러니까 시간도 맞춘 거 아니냐, 뭐 다 짜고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이러니까 나오는 거야.
너무 극적이었어, 정말.
아니, 우리 저번에 점심 미션도 막 몇 초 남겨놓고 성공하질
짠 것처럼.
그래, 그거는 이제 그거
않나.
아, 오늘 패 많았습니다.
차고.
예, 민폐 많이 끼쳤어요.
아, 형 아니에요. 아, 형이 잘 올라왔어.
아니야, 큰 도움이야, 큰 도움이었어.
그러니까 거의 막판에 형이 쭉 치고 올라왔어.
그럼 40스테이지는 다 네가 깬 거야.
나 무너졌을 때.
아, 오늘 멋졌다,
켠김에 왕까지 본편의 귀환. 10시간 47분 만에 집 나갔던 멘탈이 돌아오면서 해피엔딩으로 종료.
켠김에 왕까지.
<laughs> 다음 시간에 만나요.
다음 시간에 좀 쉬운 게임으로 만나요.
<laughs>
게임 추천하지 마요.
너무 짜증나, 이 게임.
하지마.
아.
아우.
그거 아시죠?
아, 너무 졸려가지고.
뭐. 록맨 신작 나온 거?
아이씨.
진짜.
아이. 근데 록맨, 아이씨.